기본찬은 이렇게 제공됩니다. 와. 음. 음. 어우. 역시 이 곱창은 이 고소한 맛 요런 거에 먹는 건데 굉장히 좀 정석을 잘 지킨, 냄새 하나도 안 나는 그런 곱창이에요. 야, 올라온다, 올라온다. 음. 음. 그거 아시죠? 돼지 특. 먹고 나서 다음 먹을 거 바로 준비한다. 이번에는 이 깻잎쌈이랑 깻잎 절임이죠. 염통을 한번 먹어볼게요. 음. 그리고 또 곱창에 친구죠. 부추, 부추무침. 음. 미쳤다. 역시 곱창이다. 여기 이제 술 드시는 분들이 오시기 진짜 좋은 게 요 기본으로 제공되는 국물이 아주 훌륭합니다.
가끔 이렇게 모니터가 필요한 상황이 있어서.
아, 콩나물국.
아, 네.
살짝 칼칼한, 살짝 칼칼한 콩나물국 진짜 맛있어요. 음.
아, 그러면 일단은
와.
핸드폰으로는 연결이 되시죠?
요게 확실히 이제 약간 기름지다 싶을 때 잡아줄 반찬들이 진짜 많습니다. 너무 좋고, 그래도 소주만 한 게 없긴 해. 음.
보여요.
아, 진짜 고소하다. 행복하다, 행복해.
오전에 한번 연락드렸었는데 씨씨티비 녹화가 안 돼가지고 일일공사 지금 연결이 안 돼 있고요. 세 대만 지금 연결이 되어 있어요. 네. 영상은 다 이제 보이는데 녹화가 안 돼요.
야, 곱창전골.
네, 안녕하세요, 고객님.
야, 곱창전골 미쳤다.
저 작년 십일월에 수보배 쪽에 포차 조그만 포차 씨씨티비 설치하러 오실 때 모니터
야, 곱창전골. 곱창전골.
녹화 씨씨티비 아니, 그러니까 아니, 드리진 않고 이제 기사님께서 해결하시게. 아, 네네.
음.
혹시 언제쯤 가능하실까요? 어, 빠른, 그러니까 저희는 저 빠르면 이제 다 이제 영업, 영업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아, 그래? 네. 어, 주말도 가능합니다.
미쳤다. 제가 진짜 매운 걸 못 먹는데 그렇게 맵지 않은데 약간 이제 칼칼하면서 굉장히 진해요. 맛이 진하고 기름진데 깔끔해요. 와, 진짜 이런 맛 내기 쉽지 않거든요. 아, 좋네요. 이건 대창. 음. 못 참아, 못 참아. 음. 음. 대창 먹고 소주 먹고 전골 먹고 미쳤다. 아, 간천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말에는 간이 홀을 잡지 않기 때문에 없다고 하는데 평일에 오시면은 계속 드린다고 해요. 무한 리필로 드릴, 드실 수 있고, 물론 그날 준비한 수량이 다 떨어지면 더 이상 못 드립니다. 그럼 천엽을 한번 먹어볼까요? 천엽은 또 이 기름장에 듬뿍 찍어서. 음! 맛있어. 간도 얼마나 싱싱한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것도 기름장에 살짝 찍어서. 아, 근데 이거 소주 없으면 또 안 되지. 간하면 또 이제 소주 안주 아니겠습니까? 소주 한 잔 먹고. 간. 음. 와, 진짜 신선하다. 미쳤다.
근데 너무 작아서 이게 지금 불안해. 그래서 케이블 타입이 좀 고민이 있어. 제가 케이블 타입 아니야.
어디로 한 거야?
어.
아니 그분이 그럼 우리 집까지 설치해준다.
아, 그 케이티야?
미쳤다리.
아니 아니 비기. 여기는 케이티, 여기 씨티고 거기는
음. 아, 먹어도 먹어도 고소하다.
그럼 제가 전화하자고? 이 사람 케이티 사람이에요.
비길 뭔지 아무도 몰라.
아, 아니 제가 모른다는데요?
그냥
비씨티라니까 비씨가 모르죠.
음.
아니 이게 우리 최고창도 케이티 개 비싸 두 대 쓰거든. 개 비싸게 산 거야. 그러니까 두 대인데 나만 알아.
두 개라고?
근데 아직까지 쓰는 거 십 년째잖아.
음.
쓰신데
이럴 때 또 소맥 한 잔.
근데 이거 지금도 내. 왜 그렇게 되지? 저는 우리 삼 년만 되면 끝인데.
드라마 걸로 산 거 아니야?
야, 임마가 이제 어떻게 보면 보디가드 한 명 데리고 있는 거죠.
아, 좋다.
아까 해보려고 해도 아까 풀어서 지금 엄마 거에 깔려 있거든. 이제 최고장 보여줄 수 있고.
아, 어른이
그거는 막 나쁜다고 절대.
축구 주시잖아요. 근데 요새 형이랑 집에 갔다 오잖아요.
여기도 한번 물어봐야겠어. 이게 원래 해지 방법도 있거든.
미쳤다.
해지하려고 하면 얘네가 현금 주고 하거든.
아, 해지한다는 거 돈 줘요?
음.
어. 그러니까 이제 뭐 삼 년 지난 사람 있어. 약정 끝난 사람 있어.
에.
근데 그거를 삼 년마다 받을 수 있어. 그래서 원래 인터넷 같은 것도 삼 년마다 갱신해야 돼.
아.
그럼 한 오십만 원 주고.
축구는 언제 다시 시작해요? 이월 이십팔 일.
아, 야구랑 비슷한 거.
아, 시즌 어 비슷해 야구랑. 근데 축구는 이제 월드컵 기간이 있어서 그때 한 한 달 쉬나?
응원전이지.
아.
내가 해줬다 그랬죠? 아,
아니 내가 부르고
뭔가 이 가게에 공식이 생긴 것 같아요.
뭐 여기 뭐 비밀번호 걔네가 쓰고 있어.
봐봐. 곱창을 먹어.
다 초기화해줬거든. 내 걸로 내 걸로
음.
에. 어 그러면 뭐 이제 옮겨도 가서 뽑기만 하면 되네요?
존나 맛있어. 소주를 먹어.
사실상?
잘 모르겠어. 그러니까 나는 저게 지금 전기가 꽂혀 있는 건지
그니까 될 것 같아요. 그냥 꽂혀 있죠. 아니
그럼 집 가서
어, 전골을 먹어.
전기가 어떻게 꽂혀 있냐면 얘네가 스피커처럼.
아, 그거 좀
음. 이거다. 아, 너무 맛있다. 먹고 마시고 먹고. 음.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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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점심 잘 드시고. 네.
반대 사면서 시키니까 순서 들어가
야.
딱 십만 원 정도.
삼백만 원 줬어. 삼천육백 쓴 거지. 팔천만 썼다. 무슨 어디 갔냐니까 다 걸렸어. 솔직히 조금 만들어 먹거나 이러면은 한 오분의 일 정도로 줄는데
근데 그게 사실 초반에나 조금 어디 있을 때 만들어 먹는 게 그런데 만들다 보면 귀찮아가지고.
제일 좋은 거는 많이 팔거나 사 먹는 게 제일 좋겠지.
아니면 식자재 시킬 때 완제품 시키던가.
아, 그지. 냉동에서 잘 나오니까.
네.
모노마트 이런 데 진짜 잘 나오고.
모모도 잘 나와.
음.
지난번 전화 어, 계속 전화하면서 가고.
잘 것 같은데. 아, 추운다.
아.
아니, 사람들이 급하게 들어가더라고 저기도.
쫀득쿠키?
왜 지금 아, 저 방금 담배 피면서 여기 골목 왔는데
음.
그러니까 그런 말이 있더라. 쫀득쿠키를 먹어본 여자친구가 있는 사람이다 이래. 왜 먹고 쫓아?
육십, 칠십 나와.
음.
일주일에 이제 사백, 천팔백, 육백 번 거기서 한 팔백씩 받아봤어.
어, 아니 아니 둘이 사백 나눠야 되니까. 만약에 하루에 백팔면 육십 나누면 삼십, 삼십씩인 거니까. 그건 안 좋은 것 같아 사실.
아니, 아니, 내 삼천만 원.
오.
천팔백 남았을 거야. 백십 퍼센트. 진동만 그 제 걸 내려 올라왔죠 어제? 어, 대박.
조금 조금 다 받았거든 진짜. 아, 네. 그 저 씨씨티비 때문에 연락드렸었는데.
음.
아, 아닙니다. 어, 지금 제가 결제는 그 씨씨티비 계약할 때 이미 다 했, 삼 년치 할부로 다 결제를 했거든요. 아니, 일시납 아니고 이제 달마다 제 빠져나가게 했는데
아.
유월 거를 형이 내면 유월에. 지금 일월 거 내지 그치?
이월부터 아니 일월 저 일월 말일에 나가요. 아, 이건 이거 이거까지는 제가 내면 되고 이십칠 년 거고
와, 이거 진짜 혼자 다 먹었어요. 말 안 되는 걸 내가 해냈어. 근데 맛있어서 진짜 시간 간 줄 모르고 먹었어요. 심지어 뭐 마늘, 양파 이런 거 다 먹었어. 너무 맛있게 먹고 갑니다.
얘네가 십육 년 얘네가 십육 년
샤로수길에 있는 큰형제곱창 꼭 방문해보세요. 존나 맛있어요.
아침.